개봉인데 그냥? 아, 근데 할 건 준비해가면 한 말 말고 딴 얘기 나오면 그냥 망하는 것 같아. 상하를 준비하면 안 되겠어. 나 이번에 좀 단단히 준비했다가 지금 좀 단단히 망했어. 나도. 딱 딴 얘기 하는 순간 은솔이 보는 거야. 아, 지금 이 얘기 난 그거 얘기했어. 나 너 풍선 터진 거 얘기. 나 진짜. 나 실패하면 뭐랬는지 알아? 아, 이번 팬사도 망했다. 이러고.
아, 오, 자, 여러분. 뭐 언제 찾았어요? 자, 여러분 일로 오세요. 일로 나오세요. 아이고. 비눗방울 터뜨리고 싶니? 오, 나왔어, 나왔어.
자, 여러분 이게 뭔지 알아맞혀 보세요.
혜진이.
땡.
어?
오케이.
아. 오! <laughs> 자, 오늘 저희가 막방이에요.
좀 아쉬운 시원섭섭한 그런 막방을 오늘 했는데, 아, 진짜 사실 한 2주째 때는 너무 힘들었는데 막상 이렇게 막방이 되니까 <laughs> 더 힘들어요?
네.
<laughs> 힘들기도 한데 아쉽기도 하고 하네요.
아, 이게 약간 숙여야 되나 보다.
뜬뜨른뜬. 자, 여러분 이거 하나씩 드세요. 자, 새로 생긴 코너. 별아, 그거 이제 내려놓자. 아이고 진짜. 아유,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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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언니 늑대야. <laughs>
아우, 아우. 어. <laughs> 와, 많이 힘들었구나. 자, 우리가 항상 팬사인회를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희는 이제 팬사인회를 하면서 항상 뭘 해야 되나. 비나.
해보고 싶대잖아요. 언니 왜 해보고 싶다는데.
그래.
그렇게. 언니 이거 좀 줄래? 언니는 하지 마. 하지 말라 했잖아. 언니는 하지 마. 하지 말라 했잖아, 언니는. <laughs> 언니는 하지 마. 하고 싶지. 여기 있다. 언니 하지 마!
자, 이제 아, 위나, 위나 제발.
자, 이제
민아 이제 오자.
위나 제발.
<laughs> 근데 이건 좀 길었다.
자,
<laughs> 저기서 갑자기 또 BGM이 또 들리게.
일단 우리 짧게 막방 소감을 5글자로 한 명씩 얘기해 봅시다. 별이부터 시작.
나는 글자 제한 싫어.
그래, 그럼 제한하지 말고 그냥 얘기해보자. 한 줄로. 자, 시작.
과연 끝일까?
얘 또 5글자로래.
<laughs> 약간 과연 끝일까?
정말 끝이다.
아니잖아. 돌아올 거야. 근데 다섯 글자야. <laughs> 다섯 글자로 하고 있어. 야, 혜진아 이미 다섯 글자 했다.
자, 혜진아.
랑디기 랑당 랑당랑 랑디기 랑당 랑당랑.
당디기 당당 당당당.
오케이. 자, 그렇다고 합니다.
약 24자 정도?
네.
당디기 당당당당.
좋았어요. 자, 우리가 항상 여기 우리 팬분들과 우리 무무들과 있으면 항상 국물 토크를 했어요. 궁금한 것을 물어봐 이 토크를 했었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한 게 항상 이제 국물 토크만 하다 보니까 이번에는 진짜 국물을 마셔보자.
비누 국물.
아, 네, 그렇죠.
뭘 마시지? <laughs> 나 이 음악 너무 미칠 것 같아.
용선이 하고 싶어해 지금. 솔직히 지금 하고 싶어 했어. 언니 위로해야 돼. 위로해야지.
터뜨리세요.
언니 하지 마. <laughs> 언니 하지 마.
자, 이제 자, 됐어요.
아니
야, 이거 왜 이래? 조그매?
자, 이거 난이도 3. 자, 여러분 이제 게임을 하실 거예요. 제가 어제 Truth or Dare라는 영화를 봤어요.
언니 그거 이제 봤어요?
너 봤어?
나는 그거 진작에 봤지.
아, 진짜 그 영화 꼭 보세요. 공포 영화인데,
언니 그럼 그 표정 보여주세요.
몰라, 뭐야?
아, 그 영화를 보시면은 이 표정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좀 혐오스러울 수 있는데.
다시 한번 해주세요. 시작. 이거 찍으셔서 <laughs> 핸드폰 바탕화면에 크게, 그리고 케이스로 만드셔서 뒤에 꼭 하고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안 돼요. 안 돼. 잠깐만, 이건 안 돼요. 이건 안 돼요. 이건 안 돼.
<laughs> 괜찮죠?
솔라 케이크.
네, 솔라 케이스로 다 찍으셨죠?
안 돼요, 안 돼.
네, 찍으셨죠? 확대해서 대신 보정은 해주셔야 돼요.
미치겠다.
<laughs>
이 영화를 보면 이게 뭐냐면은 이게 미국에서 하는 게임인가 봐요. 진실 혹은 도전 해서 만약에 화사부터 한다 그러면은 화사 진실 혹은 도전 이러면은 진실을 말할 건지 도전을 할 건지를 정해.
오. 응.
비나 들었어요? 진실을 말할 건지 도전을 할 건지 정해요. 그래서 진실을 말할 거면 우리가 질문하는 거에 진실을 말해야 되고 도전을 할 거면 우리가 시키는 거를 해야 돼.
나한테만 얘기해.
<laughs> 넌 화난 거야 지금. <laughs> 화낸 거야 이 정도.
자, 뭔지 알죠? 자, 이 게임 한번 가볼까요, 말까요?
아니야.
사실 이해를 잘 못했어요. 이해를 잘 못했어.
가봐요. 아 근데 문제는 그러면은 도전 이런 걸 과제를 누가 내주는데요?
그러니까 나머지 이제 만약에 혜진이가 한다. 그럼 우리 셋이 내는 거. 아니다. 질문 한 사람이 내자.
오케이.
어때요?
사실 게임을 이해를 못했어요. <laughs>
어이구 언니 그냥 자.
해봐? 일단 연습 게임 해보자.
아이고.
뭐냐?
해보자.
그러니까 진실 혹은 아!
우리 집중력이 왜 이렇게 떨어져?
이게 여름이라.
자, 여러분. 진실 혹은 도전, 그냥 진실 말할 건지 도전할 건지만 정하면 돼요.
알았어, 해보세요 그러면.
자, 그럼 별이부터 할까?
응.
내가 먼저 그럼 이렇게 질문 옆 사람.
죽이자. 자 해보세요.
별이, 진실 혹은 도전!
도전.
도전.
<laughs> 이거 뭔지 모르겠네.
무조건 해야 돼. 안 하면은 이제 너는 맞아야 돼.
와, 이거
이걸로 이렇게.
이걸로 맞아야 돼. 이걸로 이렇게 맞아야 돼.
이거 부러졌어. 이거 부러졌어.
이걸로 맞아야 돼.
너 약간 그거 있잖아.
이거 이걸로 맞아야 돼.
그거,
수맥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도전?
무서워.
네.
여기를 내려가서요.
네.
여기를 왔다 갔다 5번 뛰어다니세요.
아, 뭐야.
자민아.
언니, 자, 진실 혹은 도전.
진실 혹은 도전. 하나, 둘, 셋.
도전!
오케이.
아니 왜 셋이 합의를 해? 이 룰이 이게 아니라고!
아, 원래 혜인이가 내야 되는데.
룰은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야. 그냥 우리가 내자.
뭐 카메라를 뭐 하자고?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왜 나한테 갑자기 셋이 상의를 해? 아, 나 진짜 싫어.
자, 나왔어요. 이거 좀 <laughs> 언니 들으면 살짝 이럴 수도 있어.
자, 어디가 폭신하지?
의문이야.
아, 근데 약간 취저야.
의문의 미션.
내 취저했어, 살짝. 자, 뭐냐?
그럼 진짜 이상한 건데.
<laughs> 맞아. 이상한 건데,
앞구르기 하는.
여기 레드카펫 있네요. <laughs> 레드카펫.
앞구르기 미나 너가 잘하잖아.
윈이 뒷구르기야.
아니야.
<laughs> 윈이 뒷구르기.
아, 진짜 웃기네.
자, 여기 푹신해.
나.
여기가 푹신해요. 네, 푹신해요. <laughs> 자,
도전.
언니, 못할 것 같으면은.
도전하세요. 맞으시면 돼요.
도전.
오! 오! BGM을 해주세요.
알겠어요, 시.
네. 저 박자에. 한 번 더 해, 빨리. 아니, 한 번 더 해.
왜? 한 번만이잖아.
아니, 한 번 더 해.
언니, 한 번만이잖아.
하고 싶은 만큼인데 자기가 두 번 하고 싶나 봐.
아, 너무, 너무,
아, 너무 웃기다, 지금.
미나.
재밌어.
미나.
언니, 내가 하는 거예요.
진실.
그래, 혜진이가 하는 건데.
자, 아, 근데 내 문제를 잘 못 내는데.
아, 상의하면 돼.
아, 나 진실 혹은 도전.
도전?
도전해.
도전하시겠습니까?
도전이랍니다.
그래, 도전, 도전.
<laughs>
짧게 짧게 눌러야 돼요. 짧게 짧게.
네, 정했어요.
자, 정했습니다.
아! 오케이. 휘인 씨, 일로, 여기로 오세요, 일단.
자, 우리의
휘인아, 왜 마이크를 버렸어? <laughs> 앉은 김에 그냥 앉으면 돼, 일단.
주인공. 자, 팔굽혀펴기 10번.
팔굽혀펴기를 10번을 하는데 한 번 하고 올라와서 휘인이는 귀여워요. 휘인이는 귀여워요.
우리 왜 이렇게 귀여운 거에 집중?
아니야. 할 때마다 휘인이, 휘인아, 사랑한다! 휘인아, 사랑한다! 이렇게. 네, 본인 자신에게. 네, 본인 자신을 무릎 꿇고 해야 돼요. 무릎 꿇고.
시작.
시작.
자, 3번. 4번. 5번. 5번 남았어요. 바로 가야 돼요, 휘인 씨. 6번. 7번. 8번. 올라와야 돼요. 9번. 10번.
아, 휘인.
와우. 휘인 씨가 이렇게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인지 알았습니다.
네, 멋있네요.
자기가 이렇게 강한 줄 몰랐네요. 전 진실이요.
아, 맞다.
어?
여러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단 혜진이 하고.
이거는 일단 혜진이
이건 일단 혜진이 하고.
아니요?
자, 혜진. 뭐야. 잠깐만요.
이걸 해도 되는 것입니까? 아.
잠깐만요. 일단 혜진이 진실.
네, 진실.
혜진이 하고. 네.
진실이면 뭐 하는 거야?
혜진아, 우리가 말 못할 것 같니? <laughs> 무섭지? <laughs> 혜진아, 진실할 거야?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많이 덥죠?
혜진아, 진실할 거지?
네, 진실.
기회 줄게. 마지막 기회. 진실?
도전.
아, 오케이. 도전.
오케이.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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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 오케이.
미안, 진실.
잠깐만, 잠깐만. 안 돼요. 잠깐만. 이제 그만 오세요.
오케이.
참고로 나는 옷이 조금
걱정 마, 혜진아.
그런 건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우와. 진짜 짤없다 우리 멤버들. 여러분들 안녕.
여기서
싫어요. 다 들려요.
담요 있나요?
담요 있어요?
진실.
<laughs> 안 돼요. 이제 끝났어요.
그럼 그걸로
아, 그걸로 해서 여기서 하자. 응. 자, 뭐냐면 <laughs> 아이고. 자, 혜진아, 너는
Yes.
혜진아, 일단 앞에 단추를 좀 잠그면
앞에 단추를 좀 잠궈봐.
안 돼, 안 돼.
그러면은 일로 그냥 와. <laughs> 그냥 잠그지 말고 일로 와.
그래? <laughs> 그래.
보면 아, 담요가 없나요?
못이.
아니, 요걸로 우리가 벗겨갈까요?
이거 어떻게 벗겨지나?
아, 근데 이거는 이렇게 그 전체적인 모습이 약간 생명인데.
아, 다른 거 할까? 그러면?
아, 시간 좋아.
사실은 물구나무 서기 하려고 그랬는데 시간은 우리가 정해요.
네, 물구나무.
<laughs> 시간은 우리가 정해.
그러니까 옷이 지금.
네, 우리가 이런 사람이에요. 우리가.
네, 우리가 이런 사람.
아, 저 그러면은 그거 쓸게요.
뭐요? 안 돼요, 안 돼. 일단 혜진이까지 하고. 자, 일로 오세요. 자,
그러면은
아, 진실할게요, 진실.
이미 끝났어요. 자, 기다리세요.
우리 이거 하다 팬사인회 끝나겠어요.
그러니까 너무 처음에 어려운 게임을 정했어.
그래도 넌 해냈잖아.
이렇게 그래.
잘했어, 미나.
다들 없구나. 거기까지 해.
할 게 없다. 팬분들한테 추천받자.
그래. 뭐 할까요?
진짜 없구나.
없어. 진짜 이게 너가 옷이 할 수가 없어. 뭐를. 뭐야.
아, 오늘 이제 의상도 그러니까 앞에 단추를 잠그고 재규어처럼 여기를
그러네.
제대로 여기로
활보해줘. 재규어처럼 걸어가기.
자, 가세요.
일단 단추를 다 잠가야 돼.
진짜 리얼 재규어처럼.
여러분 저 하잖아요.
네. 아, 근데 난 저기까지 장가야 돼요.
왜요?
수그릴 거잖아요. 아니야?
그러면은 서서 워킹으로 많이 봐줬다.
아, 너무 쉽다.
근데 진심 재규여야 돼.
오. 얼굴은 앞에 봐주세요. 얼굴은 앞에.
왜 다시 돌아와? <laughs> 왜 안 가?
<laughs> 은근 어렵다. 오. <laughs>
왜 멈춰 자꾸?
여기서 여기까지 가야 돼요. 재규 언니.
오.
자, 오케이. 많이 봐줬다.
좋습니다.
네.
오래 끌었다.
많이 봐줬어.
감사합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 코너예요, 저희가. 사실 며칠 전에 저희끼리 게임을 했는데 이제 둘이 이겨서
네.
아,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게 생겼어요. 1등 노예 상품권이라고 있어요.
보이시죠? 네. 짝짝짝 축하드립니다. 노예 상품권을 획득하셨습니다. 이렇게 써있어요. 그래서 노예 상품권은 너나의 활동 마지막 주 대기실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활동하며 <laughs> 지친 당신을 위해 막방주에 노예 상품권으로 편하고 행복하게 마무리하실 수 있도록 준비된 1등 상품입니다. 1등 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게 방금 들었는데 이게 저희 음주가마무 그게 2000뷰가 되면은 공개가 되잖아요.
사실 이게 네. 네.
거기에 나오는 이제 게임인데 거기서 한
아니, 네. 근데 아직 이제 view수가 좀 많이 남았다고 <laughs> 들었어요.
뭐 이게 공개가 될지 모르겠지만
네.
네.
근데 저희는 정말 재밌게 촬영을 했거든요.
일단 한번
그래서 저희도 보면서 이제 모니터링을 하면서 너무 웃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네, 그게 아쉽네요.
네, 아직 못 올라오고 있어요. 그 아이들이. <laughs> 근데 이거를 먼저 지금 공개하고 있습니다. 근데
네, 그러면 지금 노예가 당첨이 됐죠.
그대로 진행인가요?
그죠?
그대로 진행이에요?
그럼요. 그럼요.
아, 오케이.
뭐든 시켜봐.
저희가
와, 왜 이렇게 아니, 이 언니가 너무 여유로워. 미치겠어. <laughs>
뭘 시킬까?
뭐하지? 일단 물 한 잔만 갖다 줄래요?
네. 근데 이물이 안 먹지 않아요?
괜찮아요.
언니는 그러면 안 되지. 언니는 그러면 안 된다고. 그래도 언니한테 시키면 어떡할래?
나는 아니에요.
<laughs> 왜 아니에요? 노예는 2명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이 상품권으로 이제 하루 종일 쓰면 되는 거죠?
너예요. 오.
그러면 배가 고픈데,
네.
나도.
나도.
언니는 빼고. 언니 좀 저리 좀 가. <laughs>
밥도 언니가 사주나?
그거는 안 되죠. 돈이 없어요. 돈이 없어요.
언니 내가 찾아서 나오면.
<laughs> 돈이 없어요.
100원에
네. 삥 뜯진 맙시다. <laughs>
아니 삥이 아니라 저희가 이제 이제 노예 어학선에는 뭐라고 나왔을까요?
와. 언니 좀 조용히 비키라니까.
노예.
No랑 yes를 부르는
아, no, yeah, no, yeah.
이거 저희가 이제 다
No는 안 돼요. Yes를 부르는 사람입니다.
아, 그래요?
이게 노예예요.
그런 줄임말이 있나요?
그러면 이따가
No는 no.
아,
그러면 이따가 밥 먹는 거?
예, 회사 가면은
오케이.
알겠어. 언니 빼고.
왜?
언닌 제외야.
Why?
잠깐! 그 룰을 왜 언니가 정하는 거지?
제 돈이 그렇게 허락할 것 같아서요. 예. 님은 아니에요.
No.
별아, 나도 껴줘.
왜? <laughs> 생각해 볼게.
네, 이렇게 됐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 끝났어요.
이게
<laughs>
네.
지금 몇 시죠? 지금 시간이 어떻게 되나요? 4시 20분.
근데 오늘 조금 살짝 이상한 짓만 하다 끝나는 것 같아요.
<laughs> 앞구르기 하고요.
맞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또
그 도전 게임.
근데 되게 색달랐어요. 되게 뭔가.
우리 무무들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맞아요.
<clears throat> 우리가 이때까지 이렇게 무대를 했잖아요. 어떤 무대가 제일 좋았어요? 이런 거?
어떤 무대가 제일 좋았어요?
좋았어요. 아, 근데 그건 그렇죠. 몇 월 며칠 어디 이렇게 말하기가 애매하긴 해요.
아, 그런가요?
예.
네, 어쨌든 저희가 오늘 막방이잖아요.
네.
의미 없이 끝났어. 근데 오늘이 막방이라고 하기보다는 내일도 방송이 있어가지고 어떻게 보면 내일이 막방이지 않을까요?
그죠, 그죠. 근데 그러기에는 또 이제 <laughs> 여러 개가 또 다른 것들도 있어서 막방 아닌 막방
<laughs> 또 네. 이게 막방이라는 게, 네, 맞아요.
그렇네요.
그러네요.
<laughs>
네.
그리고 또 저희 콘서트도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콘서트 저희가 또 지금 끝나고 이제 바로 또 콘서트 연습을 하러 가요.
연습을, 네.
그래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우리 또 콘서트 때 보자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
지금까지 재밌으셨어요? 네. <laughs> 네, 아, 너무 재밌으셨다고.
그렇구나.
네, 그럼 지금까지
I said mama, mama,
마마무 마마무였습니다.
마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오늘 너무 아쉽지만 저희가 또 이제 콘서트 준비도 또 열심히 해야 하고 아시죠, 뭔지?
감사합니다.
아휴, 마음 같아서는 여기에 마음을 두고 갑니다. 오케이.
저희가 이제 퇴장을 할 건데요. 콘서트 스포를 하나 날리면서 퇴장. 자, 준비됐죠? Let's go!